오늘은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만날 수 있는 전국 최대 규모 가상현실 스포츠 체험센터를 가보았습니다. 입구 쪽에는 휠체어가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어 휠체어 진입이 수월합니다. 인천 가상현실 스포츠 체험센터는 XR 스포츠, 3D 모션 플레이 등 10종의 증강현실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센터에는 없는 휠체어 레이싱 XR, 오큘러스 등의 특별한 장비를 통해 이용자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난 3월 문을 연 인천 가상현실 스포츠체험센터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누구나 외부 환경에 제약 없이 스포츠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XR 액션 플로어부터 VR 휠체어 육상 등 장애인의 신체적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는 다양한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신체 움직임을 감지하는 센서와 각종 증강현실을 활용한 콘텐츠는 놀이와 체육의 경계에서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특히 벽면 스크린을 활용해 즐기는 익사이팅 존은 야구나 양궁, 볼링, 핸드볼, 축구, 복싱 등 60여 종의 스포츠 체험을 제공합니다. 인천 가상현실 스포츠체험센터에서는 다양한 구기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센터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장비들도 눈에 띕니다. 세계 최초 장애인 스포츠를 테마로 개발된 휠체어 레이싱 XR부터 스마트 러닝 기기, 신체의 동작을 인식해 게임을 유도하는 3D 모션 플레이, 여기에 고글 착용으로 가상현실을 실제 상황처럼 스포츠와 놀이를 즐기는 오큘러스 역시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 즐기고 서로를 이해하며 신체적 잠재력을 깨우는 경험이야말로 스포츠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입니다. 인천 가상현실 스포츠체험센터에 봄날의 햇살 같은 웃음꽃이 가득 채워지길 기대합니다. 인천 가상현실 스포츠센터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용하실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인천광역시 장애인체육회 홈페이지 또는 대표전화 070-8855-8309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